아니, 입술이 이렇게 된다고? 인기가 많은 데는 이유가 있다.
안녕하세요, 룰루입니다. 제가 드디어 삐아 덕분에 미루고 미루던 롱폼을 찍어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뭘 보여드릴 거냐면 진짜 제 찐템들로 구성된 삐아의 베스트셀러 제품들이 한정판 태닝 산리오캐릭터즈 에디션으로 출시가 됐거든요. 그냥 산리오가 아니고 태닝이에요, 태닝.
이런 여름 바캉스 느낌이 나는 서핑보드 모양 가방의 시딩 키트인데 이렇게 태닝 포차코와 태닝 폼폼푸린이 들어간 제품들이 가득 들어있고요. 또 증정품으로 이런 귀여운 틴트 거치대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쏙 끼워주면 귀여운 틴트 거치대로 활용할 수 있어요.
오늘 제 메이크업 룩 어떤가요? 완전 여름여름하지 않나요? 사실 오늘의 메인 컬러들이 제 룩에 다 있거든요. 제가 이 에디션 제품들로 한 메이크업이랑 립 발색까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짜잔! 첫 번째로는 요즘 또 삐아 하면 오버글레이즈잖아요. 미친 광.
태닝 산리오캐릭터즈 에디션으로 출시된 컬러는 이렇게 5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틴트 거치대가 이 사과당이나 땅콩당 컬러를 구매하시면 받을 수 있는 기획 세트 증정품인데요. 이번에 이 사과당 컬러가 진짜 미쳤더라고요. 제가 원래도 이런 맑은 사과 레드 느낌의 립 색상을 좋아하는데 컬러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미쳤다. 너무 예쁜데요? 광. 색깔도 색깔인데 광이 한 번만 더 발라볼게요.
발라보면 이 오버글레이즈가 또 살짝 플럼핑 기능이 있다 보니까 주름이 싹 펴지면서 엄청 탱글탱글한 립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이거는 광이 진심 미쳤어요. 너무 예쁩니다.
다음은 제가 진짜 이거는 거의 10년 전부터 사용했던 찐찐찐 찐템 라스트 벨벳 틴트인데요.
이렇게 미니 틴트가 하나씩 들어간 기획 세트 2종이랑 단품 3컬러에서 총 7컬러인데 거의 제가 실제로 자주 바르는 컬러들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기획 세트에 있는 미니 제품들은 대부분 본품에 없는 색상을 주셔가지고 우리 립 덕후들한테는 소장력이 또 뿜뿜하잖아요. 이런 게 꼭 또 예쁘더라고. 사실 이 삐아 벨벳 틴트는 뽀송한데 또 가볍고 발림성이나 뭐 지속력, 밀착력 이런 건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벨벳 틴트는 무조건 밀착력 좋은 걸로 발라야 하는 게 그래야 오버립이 아따맘마처럼 안 되고 예쁘게 됩니다.
너무 예뻐. 너무 예쁜데?
너무 마음에 들어. 기획 세트는 꼭 하세요. 진짜. 진짜.
와, 조합 진짜 너무 예쁘죠? 컬러 완전 여름이잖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릴스로 가져와야지 가져와야지 했다가 이제야 가져온 애교살 핵꿀템인데요. 바로 라스트 오토 젤 라이너.
이번 에디션 제품은 이렇게 4종 컬러고 1+1 기획 세트로 나왔어요.
이게 진짜 멀티 라이너인 게 뭐냐면 일단 이 피넛 베이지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부터 삼각존까지 가능하고요. 이 린넨 베이지는 애교살 밝혀줄 때도 쓰는데 저는 이거를 약간 펜슬 컨실러처럼 사용할 때도 있어요. 저 보시면 여기가 다크서클이 좀 짝짝이인 편인데 이렇게 하면 여기에 이렇게 줄이 생기거든요. 이런 거를 이렇게 펜슬 타입으로 가려주면 커버가 더 잘 되기 때문에 이걸로도 가끔씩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브번. 이건 워낙에 인기가 많은 제품이긴 한데 인기가 많은 데는 이유가 있다. 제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이게 진짜 자연스럽게 밑트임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이게 1+1 기획 세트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서 그냥 두 개 사면 이렇게 4개를 쟁일 수 있는 거예요. 이 4개가 진짜 딱 필요한 꿀템이거든요. 무조건 쟁이셔라. 제가 애교살에 한 집착 하는데요. 이유는 저는 이제 중안부보다도 눈 크기 그리고 짝눈 때문에 약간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애교살로 살짝 대칭을 잡아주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 애교살이 이 영역을 어떻게 잡냐에 따라 또 다른 분위기를 낼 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또 이 애교살 영역 잡는 거랑 그리고 음영 트임까지 한 번에 보여드려 볼게요.
먼저 애교살 없는 정말 밋밋한 제 눈이고요. 처음엔 린넨 베이지 컬러로 애교살 통통한 부분을 밝혀줄게요. 다음엔 제일 중요한 애교살 그림자 영역을 그려줄 건데 저는 좀 귀여우면서 힙한 느낌? MZ 느낌 내고 싶다 하면 좀 더 두껍게 잡고요. 아, 좀 고급미로 간다, 뭐 하객룩 같은 메이크업 한다? 그럼 살짝 더 얇게 잡아줘요. 오늘은 좀 두껍게 잡을게요. 이렇게 피넛 베이지로 애교살 음영이랑 삼각존까지 칠해줬어요. 그리고 이 모브번 컬러가 트임에 진짜 퀵인데요. 이거 쓰면 그윽하고 분위기 있으면서 자연스러운 음영 만들 수 있어가지고 자주 사용해요. 마지막으로 문샤워 컬러로 펄 콕콕 찍어주면 애교살 메이크업 뚝딱 끝입니다. 차이 장난 아니죠? 요즘 제 데일리 메이크업에 빠지지 않는 루틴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라이너는 이렇게 귀여운 휴대성 좋은 미니북으로도 나와 있어서 가지고 다니기 되게 좋아요.
진짜 손가락만 해서 완전 파우치템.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원래도 엄청 잘 썼던 오 스테이 컨실러.
에디션 제품은 밀크 컬러를 제외한 총 5가지 컬러고 이 컨실러 기획 세트에는 파타입인 오페인트 컨실러 미니 그린 컬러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스파츌라 컨실러 쓰기 전에 이 그린으로 correcting을 한번 해줄게요.
저는 홍조랑 코 밑쪽에 붉은기가 있어가지고 원래도 꼭 이런 그린 컬러 사용해서 처음에 깔아준 뒤에 컨실러나 베이스 작업을 해줘요. 브러쉬로 이렇게 얇게 깔아줬는데 이거 밀착력이 진짜 너무 좋아요. 대신 픽싱력이 좀 빨라가지고 바로바로 두드려주기. 그리고 이거는 너무 다들 잘 아시겠지만 안에 이렇게 팁이 스파츌라로 돼 있어서 사용하기도 편하고 위생적으로도 되게 좋아요. 저는 23호를 전체적으로 깔아준 뒤에 17호로 좀 더 밝혀줄 건데 원래는 21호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맞지만 오늘은 메이크업이 레드다 보니까 좀 더 화사하게 해줄게요. 그리고 이게 딱 피부에 밀착되면서 핏 뜨는 제형이라 여름에 그냥 베이스로 사용하면 커버력도 되게 좋고 저는 피부 표현이나 지속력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세미매트한 제형이다 보니까 건조하신 분들은 기초를 조금 더 탄탄히 해주고 발라주기를 추천드려요. 지금 베이스 컨실러로만 완성한 건데 너무 괜찮지 않나요?
지금 보면 우리 블러셔를 안 했잖아요. 근데 에디션에 블러셔가 없잖아. 그럼 뭘로 발라야 돼? 벨벳 틴트. 얘로 발라주시면 돼요. 이 꽃보다 살랑에다가 사과당 살짝 얹어서 블러셔도 해줄 건데 그럼 퍼프에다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해서 반대로. 예쁜데요? 여기도 예쁘죠? 이 잘못하면 홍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양 조절을 잘해서 발라주셔야 돼요. 코! 코 살짝 할까? 빨리 발라. 귀여운데? 나 말고 메이크업이. 아니 요즘에 또 토마토 메이크업? 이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 완전 토마토 그 자체인데? 그 다음에 제가 또 광친자기 때문에 여기다가 사과당으로 광 살짝 더 얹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손에 한번 묻혀서 살살 톡톡 발라볼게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한 번에 많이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예쁜데? 반대쪽도 발라볼게요.
이거거든. 진짜 이거 안 예쁘다고 하는 사람 말 안 돼. 사과 립, 토마토 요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조합 진짜 꼭 발라보세요. 블러셔까지. 사과당이랑 꽃보다 살랑 두 가지로 블러셔랑 립까지 다 할 수 있어. 당이 예쁜 척 한 번만 할게요. 이렇게 에디션 제품들 활용해서 전체적으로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요즘 또 여름이 되니까 이런 토마토, 사과, 상큼한 메이크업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 태닝 산리오캐릭터즈 에디션 키트로 이렇게 여름 가득한 바캉스 메이크업 완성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올리브영 온오프라인에서 7월 올영픽 기간 동안에만 최대 34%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게 한정판이다 보니까 소장 가치도 있고 또 일단 너무너무 귀엽잖아요. 그러니까 할인 가격에 꼭 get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예쁜 거 가지고 또 올게요. 안녕!